안녕하세요. 여기는 승주네 다육맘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좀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은다육님으로부터 딸기 챌린지 바톤을 제가 이어받았어요. 어, 요거는 이제 딸기로 샌드를 만들었는데요. 안에다가 크림치즈를 넣어서 동그랗게 말아봤고요. 또 이 아이는 딸기를 생크림에 어, 이거 페스트리 빵에다가 해서 만든 건데 먹어보니 맛있었어요. 그리고 어, 생딸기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딸기가 끝물이에요. 그래서 딸기들이 그렇게 상태가 좋지는 않아요. 이거 진짜 엄청나게 어렵사리 <laughs> 구해갖고 온 건데, 어, 예전에는 딸기가 뭐 한여름에도 있었는데 요즘에 그렇게 보이지가 않네요. 사실은 이거 사기 전에 딸기가 하도 구하기가 어려워서, 그러니까 좋은 딸기 구하기가 어려워서 냉동 딸기를 먼저 구했는데 냉동 딸기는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준비가 됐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딸기 주스. 잔이 왜 두 개일까요? 오늘 저희 남편이 찬조 출연을 해줬습니다. 일단 그럼 먹어볼게요. 아이고, 자, 먹어봅시다. 어, 딸기를 일단 생딸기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laughs> 맛있답니다. 딸기 샌드. 음, 크림치즈가 들어갔고, 저희는 빵을 하얀 빵을 안 먹어서 곡물빵인데요. 씨앗 종류가 오독오독 씹히는 게 맛있네요. 맛있을만한가요?
<laughs> 은다육님 덕에 또 이렇게 재밌는 시간을 갖게 됐네요. 요것도 만든 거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생크림이 아주 맛있어요. 일반 제과점에 가서 생크림을 구할 수 있고요. 굳이 집에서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이게 더 맛있네요. 자, 이렇게 딸기는 먹어봤고요. 제가 지금 이벤트 중이잖아요. 이벤트 중인데 드릴 말씀이 있는데, 지금 제가 화분으로 선물이 이제 화분이 나갈 게 있는데 이제 이거거든요. 음, 냅킨으로 만든 거. 얘 같이 만든 거예요, 얘랑. 지금 저면관수, 얘는 지금 지난번에 적심했던 거 삽목해준 아이들 물이 에, 계속 말라서 이제 계속 이렇게 저면관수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얘도 저면관수 어, 한 삼십 시간 이상은 해줬던 거예요. 절대 새지 않습니다. 안심하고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프릴린제고 얘는 미국 프릴린제예요. 생김새가 약간 비슷한 듯 하지만 약간 다릅니다. 얘는 이제 노지에 내놨더니 이렇게 물이 들어서 좀 진해졌긴 했는데요. 약간 달라요. 얘도 <laughs> 미국 프릴린제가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이제 야생 콜로라타인데 지난번에 어, 어디 거지? 호주 콜로라타였죠? 호주 야콜. 걔가 훨씬 이뻤잖아요. 얘도 머리가 엄청 크긴 큰데 그 아이에 비하면 이쁜 맛은 없고 얘는 멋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냅킨으로 만든 화분이 절대 새지 않으니까 안심하시고 어, 저면관수 하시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고요. 어, 이벤트 참여 안 하신 분들 구독하시고 이벤트도 꼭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스도 한잔 마셔보겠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네, 오늘 딸기 챌린지는 이것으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들어갑니다. 뿅!
하나님이
다음 바통 이어받으실 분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상속으로 받는 것이
다음 딸기 챌린지 바통을 이어받으실 분은요, 꿈이룬 공방의 진영쌤입니다.
이제 내 사랑하는 우리의 땅, 내 사랑하는
진영쌤은 도자기 전문가이시면서 생활 도자기를 많이 만드시는데요.
사랑하는
그분의 영상을 보면 저희가 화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진영쌤 부탁드려요. 바통 받으세요. 뿅.